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주식시장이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바닥일 때는 더 빠질 것 같아서 너무 공포적이어서 못 사고, 예, 올라가면은 비로소 이제 살 마음이 생겨요. 살 마음이 생기는데, 그때는 이제 살 마음이 생기는데 빠지면은 사야지. 왜냐, 본전 생각 나거든요. 69,000원, 70,000원 생각 나거든요. 벌써 10%나 올랐기 때문에 아이고 그때 내가 살 수 있었는데 하면서 본전 생각하면서 못 사요. 계속 가죠. 계속 가는데 영원히 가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항상 매수할 기회를 줘요. 문제는 매수할 기회를 줬는데 그때가 되면 또 겁나요. 또 내려오면 아이고 이것도 더 빠지는 거 아니야. 아이고 그럼 그렇지 또 빠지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문제가. 저는 삼성전자 여러분 지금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내용, 지금 미국 쪽 보니까 심상찮습니다. 예, 심상찮게 지금 서버 쪽에 심상찮게 지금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는 게 지금 헤지펀드들이 지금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거라든지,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요거 오늘 장 시작, 예, 요거 시황 조금 설명을 드리고 난 다음에 그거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업체를 알아야지, 이 서버 쪽 관련 업체를 알아야지 이게 보이거든요. 이게 그거 좀 설명드릴게요, 좀 이따가. 자, 일단 오늘 오전 수급을 보여드리면 외국인은 한 100억 정도, 기관은 뭐 기관은 의미 없고요. 예, 기관 넘어갈게요. 자, 외국인이 100억인데 중요한 것은 어제도 장 초반에는 외국인이 좀 팔았었어요. 팔았다가 한 200억 정도 팔았는데 뭐 한 30분 만에 또 뭐 200억 순매수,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오늘 특히 선물 옵션 만기일이기 때문에 저는 뭐 큰 변동은 없다고 봐요. 오히려 선물 옵션 만기일 때. 그렇지만 오늘 뭐 하여튼 장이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자, 삼성전자. 일단 뭐 100원 마이너스입니다. 100원. 제가 어제 그 말씀을 드렸어요. 갭 상승시켜서 이렇게 음봉, 예, 아름다운 조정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봤을 때 오늘도 지금 세력들은 5일선을 안 깨려고 하는 모습이죠. 일단 기본적으로 수급이라든지 시황, 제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지금 상당히 서버 쪽에 분위기가 상당히 강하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요. 자, 5일선 안 깼죠? 예, 여러분 아주 좋습니다. 삼성전자 뭐 주봉은 필요 없고, 자, 월봉 보시면 어떻습니까? 참 신기한 게 여러분, 우리가 뭐 기술적 분석, 기술적 분석 뭐 의미 없다 뭐 어쩐다 이야기를 하지만, 자, 여러분 월봉 기준으로 보면 밑에서 21선에 딱 이제 지지받고 지금 어디서 딱 저항받고 있습니까? 예, 월봉 기준으로 11선에 딱 저항받고 있죠. 참 요 박스권 안에 있거든요. 여기 참 저는 이게 뭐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참 그래요. 이게 신기하게 그걸 딱 맞춰서 간다. 예, 월봉 보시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제 월봉 5일선을 이제 돌파, 월봉 5일선 밑에서 계속 돌파 못 하다가 저번 달에도 돌파 못 했잖아요. 딱 이번에 5일선 이제 돌파한다. 이제 시작이다. 그거 말씀드립니다. 예, 이제 시작이다. 자, 삼성전자 우선주. 예, 우선주 같은 경우 오늘 조금 강한 모습인데 어쨌든 5일선 위에서 노는 모습이죠. 예, 아름다운 조정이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SK 하이닉스를 제가 안 하면은 또 SK 하이닉스도 해달라고 하고 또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제가 SK 하이닉스도 지금 계속 넣어드리는데 일단 SK 하이닉스 일봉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 사실 지금 SK 하이닉스는 여러분들 계속 뭐 조정받고 있고 뭐 어제 좀 뭐 밀리고 이렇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자, 5일선, 11선 타면서 사실 지금 상승 보시면 밑에서 보시면 앞에 최저 10만 2천원에서 지금 12만 1,000원 500원이잖아요. 상승 추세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당장에 바로 앞만 보면 좀 빠졌네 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길게 보면 어떻습니까? 상승 추세 안에 있어요. 당연히 삼성전자도 상승 추세 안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SK하이닉스. 자, SK하이닉스. 자, 바로 카카오 넘어가죠. 카카오. 카카오 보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힘을, 일봉 보면 힘을 못 받고 있죠. 자, 여기서 딱 월봉을 보면 어떻습니까? 예, 한눈에 보입니까, 여러분? 예, 월봉을 보시면 아직까지 5일선 밑에서 있죠. 예, 5일선 밑이 아니라 11선 밑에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월봉 5일선이 지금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죠. 예, 데드 크로스가 나고 아직 월봉 5일선 위에도 못 올라가고, 그렇다 치면 이 5일선에서 또 한번 만약에 저항받고 내려오면 이게 이 기간이 좀 길어질 수 있다. 우리가 그냥 뭐 일단 차트상 기술적 분석상은 그렇다는 거예요. 좀 제가 여러분들 뭐 섭섭하게 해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좀 더 길어질 수 있다. 그러나 밑에서 21선 올라오고 있죠. 장기적으로는 저는 상당히 좋은 종목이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카카오 100만 원 갑니다. 제가 또 이런 말하면 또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이렇게 할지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 초장기적으로 100만 원 갑니다. 저도 이거 가지고 있습니다. 카카오 참고로. 자, 이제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with 코로나 시대가 되면 이제 뭐 PC 수요가 급감할 거다, 뭐 이제 뭐 어짠다 저짠다 이러면서 메모리 반도체의 겨울을 이야기하고 메모리 반도체의 하락을 점쳤었는데, 참 이게 메모리 반도체가 예측하기가 힘든 게 지금 어떻습니까? 뭐 델, 뭐 레노버 이런 글로벌 PC 업체가 11월 달, 예, 저번 달 들어가지고 반도체 주문량이 7개월 만에 증가세로 돌아서 버렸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지금 공급망 차질로 인해서 내년 수요 예측이 어려워가지고 주문을 안 늘렸어요. 내년에 또 이제 코로나, with 코로나 되고 이러면은 본격화되면 이제 회사 돌아가고 이제 PC 살 사람 없다 이랬는데, 갑자기 공급망 차질로 어려울 거라 생각했는데 지금 뭐 PC 업체들이 다시 메모리 반도체 주문량을 왕창 왕창 늘리기 시작했죠. 이게 뭐 서버 때문에 늘리는 건지 진짜 필요해서 늘리는 건지 어쨌든 지금 PC 쪽 업체도 수요가 상당히 늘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서버 쪽으로도 지금 라인을 많이 돌리고 있는데 PC 쪽까지 늘어버리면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지금 그런 상황인데, 자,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거 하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서버 쪽 앞으로 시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 뭐 그거는 그냥 뭐 그래프 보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보고 뭐 마이크론 보고 이건 너무 늦어요, 여러분. 뭘 보시면 되냐면 이 데이터 소프트웨어 업체, 이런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업체가 있거든요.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업체는 뭐 무슨 회사냐면 클라우드 기반의 데이터 관리 플랫폼 업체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서버 시장이 앞으로 좋아질 것인가 안 좋아질 것인가를 미리 예측할 수 있는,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2억 한 5천만 달러 해가지고 워렌 버핏이 투자한 회사이기도 하거든요. 한 310만 주 정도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스노우플레이크가 어제도 제가 이 주가를 봤는데 한 7% 가까이 급등을 했어요. 헤지펀드에서 보니까 엄청나게 이제 그 매수를 많이 집중적으로 했던데요. 근데 결정적인 계기가 뭐냐면 이 헤지펀드들이 바보들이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이 결정적으로는 이 지금 그들의 포트폴리오에 이 스노우플레이크를 지금 집중적으로 담기 시작했는데 뭘 봤냐면 이들이 데이터 산업 성장세, 이 서버 쪽의 성장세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커질 것이다라는 지금 기대감이 가득한 거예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뭐 알파벳 이런 뭐 데이터 센터 기업뿐만 아니라 지금 합쳐서 지금 반도체 기업 관련 기업도 해당 관련 기업도 어마어마하게 지금 주목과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다. 지금 헤지펀드들이 스노우플레이크 같은 이런 서버 쪽, 앞으로 서버 시장이 커질 것이다. 그 플랫폼이 많이 이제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업체들에 대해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가고 있다는 것은, 자, 서버는 결국에는 뭡니까, 여러분? 결국에는 반도체, 무슨 반도체입니까? 메모리 반도체가 기반이고 기본이에요. 그래서 지금의 상황은 PC 쪽 수요도 상당히 좋고, 예, 앞으로 서버 쪽 수요가 지금 뭐 내년도가 뭐 올해보다 8% 정도 성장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게 그 수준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지금 돌아가는 분위기가. 그리고 본격적으로 내년부터는 이 메타버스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린다. 지금 시대의 흐름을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PC에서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폰으로 넘어왔잖아요. 그 다음 메타버스로 지금 어떤 시장의 방향 전환을 생각하는 것 같다. 그 메타버스의 시장의 방향 전환에는 예, 서버가 기본적으로 깔려져 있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시장을 보는 눈, 여러분들에게 오전장 제가 짚어드렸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